오씨. 오, 활용도가 좋네요. 그죠? 오케이. 오. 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촉새라는 특급 아이템 빌드가 되겠는데, 이 촉새라는 특급 아이템은 그 황금탄환이라는 이벤트, 글로벌 이벤트 때 많이 쓰는 그런 특급 기관단총 중 하나죠. 그때 많이 쓰는데, 하지만 저는 그냥 일반 플레이할 때도 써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번 빌드를 짜봤습니다. 촉새라는 이 기관단총은 그 P90, 이 P90이라는 이런 기관단총을 모델로 한 그런 특급 기관단총이 되겠는데, P90은 좋습니다. 좋은데 부착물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데미지 좀 낮고요. 그리고 재장전 속도가 좀 빠른 그런 장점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별로 빛을 발하지 못하는 장점들 때문에, 왜냐면 재장전 같은 경우는 빠른 손으로 보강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좀 높으면 좋은데, 잘 재장전 포기하고 그럼 좋은데 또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 부착물이 또 많이 못 붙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 두 개 붙죠. 그런 식으로 했는데, 네, 이거를 이제 특급 기관단총으로 만든 게 촉새입니다. 촉새 보시면은 생긴 것도 그렇게 막 썩 이쁘진 않죠, 그죠? 썩 이쁘진 않은데, 근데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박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15%에서 이거 지금 21% 최대죠. 21% 최대까지 하면은 36, 그리고 치뎀이 15%, 치뎀 15에다가 치확 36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관단총이고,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좋은 점은 특수효과, 끝없는 수다라는 특수효과죠. 재장전 시 15m 내에 있는 적의 한 명당 발사 속도가 증가하는 그런 특수효과인데, 이걸 너무 의식하면서 플레이해도 괜찮지만은 의식하려 하지 않고 그냥 부가적인 느낌이다 해놓고 이제 교전할 때 한 번씩 장전했을 때 빠른 발사 속도 뽕을 맛보게 되면은 굉장히 촉새단총이 좋다 이렇게 체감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솔플보다는 파티 플레이에 좋겠죠. 왜냐면 파티 플레이 가면은 보다 적이 많고 그리고 체력도 많기 때문에 적들이, 그래서 적들이 살아남아 있을 확률이 높고 그에 따라서 발사속도 버프를 받을 확률도 높아지니까 그래서 솔플보다는 파티 플레이에 특화된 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솔플 할 때는 별로 이렇게 막 빛을 못 발해요. 뭐 총 한두 발 쏘고 바로 재장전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파티 플레이 할 때 좋다라고 느낄 수 있겠고, 또 이 총의 단점이 뭐냐면 명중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장거리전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부무장으로 전 도로서초 챙겼지만은 소총 같은 거 챙겨주시는 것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기관단총 빌드를 챙겨봤습니다. 사냥꾼의 격노 챙겼고요. 여러분들 촉새 처음 이용하신 분들 헷갈리지 마시라고 15m 내 적한테 이제 디버프 효과 뜨죠. 그래서 이 15m 내의 적이 몇 명인지 구별할 수 없다면 사냥꾼의 격노를 끼고 이 버프 상태 표시된 걸 확인하시고, 그 버프 상태 표시는 15m 내 적에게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버프 창, 이 사냥꾼의 격노 버프가 생긴 적이 몇 명인지 보고 그에 따라서 발사 속도가 얼만큼 증가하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뭐 사냥꾼의 격노 세트 아이템은 워낙 다들 잘 아시기 때문에 좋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촉새라는 거는 장거리에서 약하기 때문에 근접, 또 이 버프를 위해서라도요, 15m 내에 적 들어가야 되니까 근접전이 많이 발생되게 되는데 이 특수효과들을 위해서. 근데 그 근접전에 더욱더 도움되는 게 바로 이 사냥꾼의 격노입니다. 바로 이 디버프, 방향 상실 디버프를 부여하기 때문에 생존율이 좀 올라가죠. 네, 그리고 적을 죽일 때마다 데미지 증가하는 버프까지 있어주고요. 그리고 방탄복은 그루포 절멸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백팩은 조금 메멘토 챙겨봤습니다. 메멘토하고 이제 방어 한 1, 2 정도 더 챙겨도 되고요. 저는 방어도 챙기기 싫어서 메멘토 챙겼고, 메멘토 챙기고 이제 뭐 메멘토는 다들 잘 아시죠? 적을 죽일 때마다 트로피 나오고 트로피 먹을수록 무기 데미지, 방어도 효율 올라가는, 스킬 효율 올라가는 그런 특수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메멘토의 특징과 사냥꾼의 격노, 버프, 그리고 뭐 이런 촉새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좀 후반부에 가면 빛을 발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빌드 특징이. 그래서 후반부 보스전 같은 경우에서 메멘토 풀 스택이 완성됐을 거고, 이제 사냥꾼의 격노 이런 세트 뭐 버프 중첩 효과, 공격 버프 중첩 효과 이런 것들 쌓여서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세지는 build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 많을수록 세지는 build이기 때문에 적이 많을수록 파티 플레이에 엄청 특화된 build 한번 짜봤고요.
Agent, it's always nice to see you.
그리고 근접전 어차피 할 거라면 화염방사병 챙겨가지고요. 이거 뭐냐, 방패, 강습 방패 챙겨주시면 더욱더 근접전에 특화된, 그리고 생존도도 올라간 그런 build가 되겠습니다. 한번 촉새 바로 솔플 파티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촉새는 구하는 방법 쉽습니다. 제작하셔도 되고요. drop하셔도 됩니다. drop도 됩니다. 네, 바로 솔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need you to secure the memorial and remove the True Sons' forces.
촉새고요.
If they maintain this outpost, the True Sons will be a direct threat to the campus.
봅시다. 일단 데미지 기본적으로는 좋죠. 좋고, 오케이, 발사도 올랐죠. 오케이, 데미지는 40, 60만까지 나오네요. 근데 이제 이거 메멘토라서 더 높은 것까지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세지겠죠. 초반 데미지 40, 60만, headshot 70만. 어디였어? 저기 있다.
Got a visual on additional hostiles in the memorial compound.
오케이.
They're moving south. There's a gate between you.
이 세트 아이템이랑 메멘토 특성상
It looks closed from here.
Agent, you'll need to find a way to open that gate.
갈수록 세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솔플뿐만 아니라 파티풀에서도 충분히 제 역할을 발휘합니다. 보도록 하죠. 장탄수도 61발이라서 넉넉하죠. 오우 씨. 오, 활용도가 좋네요. 그죠?
오케이. 이게 굳이 재장전 속도를 재장전에서 발사 속도를 고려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부가적으로 있는 buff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플레이하면은 신경을 안 쓰고 플레이하면 굉장히 좋겠네요. 그죠? 오케이, 바로 파티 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좋아. 오, 돼지들한테 좋겠는데요, 이거? 오케이.
Hostile radio intercepted.
We're under attack! Intruders at the east entrance!
Look for a way down to the garage and see if you can pick up Espinosa's trail. He tends to leave a mess.
확실히 기관단총은 탄 좀 많이 퍼지네요. 그죠? 멀리 갈수록. 오케이. 사실 근접해야 유리하기 때문에 약반다.
An agent is back online.
오케이. 엄청 빠르죠. 60만까지. 오케이.
Another agent.
나이스.
You're near Espinosa's last known position.
확실히 buff 쌓이니까 굉장히 세죠.
The shade node should be close.
60, 70만까지 나옵니다. 그죠?